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10월 24일 목요일입니다. 오늘도 좋아서 나누는 큐티 나눔 시간이고요. 오늘 말씀은 요한 3서, 요한 3서 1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이 요한 3서 또한 요한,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라고 알려진 요한이 기록한 서신으로 알려져 있고요. 이제 이 요한 3서의 오늘 본문의 내용은 가이오라는 사람에게 이 편지를 쓰는 내용이에요. 가이오라는 사람에게 이 편지를 쓰면서 가이오의 사랑하는 가이오에게 영혼이 잘됨같이 또 평안함같이 모든 일도 잘되고 또 육체적으로 건강하기를 소망합니다. 이렇게 축복의 복의 말을 빌어주고 있는 내용이 나와요. 그러면서 가이오를 칭찬하는 내용이 나오는데, 가이오를 칭찬하는 내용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성도들 몇이 와서 그대가 진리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모습 그대로 그대의 진실성을 증언해 주는 것을 듣고 나는 매우 기뻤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가이오가 진리 안에서 살아가고 있고, 또 그 이후에 더 아래에 그 5절과 6절과 이런 말씀을 보면 전도자들을 섬겼던 거예요. 이렇게 복음 전하는 전도자들을 섬기는 이런 가이오의 모습이 있었다는 거죠. 그러면서 이 모습이 장로인, 그러니까 요한에게 있어서는 4절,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소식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나에겐 없습니다. 그러니까 요한이 자기에게 가장 기쁜 일은 뭐냐면 내가 믿음 안에서 양육한 나의 자녀들이 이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가장 기쁘다. 내겐 이것보다 더 큰 기쁨이 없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. 그런데 이런 비슷한 고백을 예수님도 하셨거든요. 예수님이 이 사마리아 이 수가라는 지역에서 한 여인을 만났습니다. 남편이 다섯이 있었지만 지금 있는 남편도 본인의 남편이 아니라고 말하는, 가장 뜨거운 낮에 우물가로 물을 뜨러 온 사람들의 시선을 피하고 싶던 그녀, 예수님은 그녀에게 의도적으로 찾아가셔서 물을 좀 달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녀에게 복음에 대해서 설명하시고 생명수 되신 예수님을 전해주셨어요. 이 여인이 예수님이 참 선지자인 것을, 그리스도인 것을 깨닫고 물동이를 버려두고 자기를 미워하고 자기에게 손가락질하던 그 마을로 뛰어들어가서 와 보라, 이는 우리가 그렇게 듣던 메시아가 아니냐 하면서 사람들에게 막 전도하고 외쳐요. 그래서 사람들이 이 여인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됐어요.
그런데 제자들이 그때 먹을 것을 구하러 마을로 갔다가 돌아왔는데 예수님께 먹을 것을 좀 잡수라고 하니까 예수님이 배가 안 고프다고 하는 거예요. 나는 이미 내 양식을 먹었고 기쁘다고 <laughs> 말씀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누가 먹을 것을 드렸지? 라고 얘기했더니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복음 전하고 하나님 아버지가 주시는 기쁨의 양식이 있다는 거예요. 한 영혼이 온전하게 예수님을 알고 또 예수님을 전하는 인생, 예수님을 따르는 인생으로 살아갈 때 그게 예수님께는 진짜 양식, 하늘 양식이고 기쁨이 되신다고 말씀하셨어요. 오늘 이 사도 요한이 가이오가 온전히 성도들을 대접하고 특별히 복음 전도자들을 잘 섬긴 것, 낯선 복음 전도자들을 잘 섬긴 것에 대하여 칭찬하고 그 일이 진리편에 서는 일이다. 네가 참 잘하였다. 내가 그 소식을 들었더니 너무 기쁘다. 너에게 대접을 받았던 사람들이 나에게 돌아와서 참 그렇게 가이오가 잘 섬겨주었습니다라는 고백을 들으니까 내가 참 기쁘다라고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. 여러분, 진리를 전하는 사람들, 복음을 전하고 복음의 일꾼 된 사람, 우린 다 복음의 일꾼들이에요. 그러나 전적으로 또는 우리로 치면 뭐 전업으로, 네, 전업주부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전적으로 복음 전하는 일에 자기의 삶을 다 바친, 물론 우리 삶에 다 터전해서 우린 다 복음 전도자가 돼야 돼, 맞아요. 그러나 복음 전하는 일만 집중해서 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더 잘 할 수 있도록, 더 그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잊지 않고 생각하고 또 돌보고 흘려보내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귀한 것이다, 복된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. 저도 뭐 선교사님이나 또 어떤 교회나 또 이런 부분들을 후원하고 있는 영역에서 저도 물론 후원을 받고 있지만, 근데 제가 아직 개척을 하지 않았을 때 이제 개척을 생각하고 시작하면서 제 마음 가운데 또는 이렇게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좀 닥치면 그런 생각이 가장 많이 들거든요. 이렇게 후원금을 좀 줄여야 되나? 뭐 이제 나도 이제 개척했는데 내가 그 선교사님한테 계속 이 후원을 보내는 게 맞나? 뭐 이런 생각들 있을 수 <laughs> 저만 속물이라 그래요. 저는. 예. 여러분은 안 그러실 거예요. 여러분은 뭐 그 피죽을 끓여 먹는 한이 있어도 하나님께 선교사님들과 교회에 딱 이렇게 선교헌금하고 구제헌금하는 거는 여러분은 전혀 흔들리지 않고 굳건하게 하시겠지만, 예, 저는 속물이라서 제 상황이 좀 어렵게 되면 고민이 되더라고요. 나도 이제 교회를 개척해서 이걸 해야 되는데 이 선교헌금 이런 걸 보내는 게 맞나? 어떻게 하지? 이런 생각들이 있었는데 오늘 말씀 보면서 내가 그게 진리에 협력하는 일이구나라는 것. 그분들이 해외에서 영적인 전방에서 그렇게 미전도 종족들에게 또 예수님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는 일들을 내가 작은 것으로나마 돕고 그리고 항상 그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겠다라는 것을 오늘 좀 말씀을 통해서 요한이 가이오를 칭찬하는, 특별히 복음 전도자들을 잘 섬겼던 그 가이오의 섬김을 칭찬하는 내용을 통해서 오늘 좀 묵상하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이 오늘 또 생각하고 또 섬기길 원하고 기억하길 원하는 분들 누구십니까? 내 입에 들어가는 것만, 오늘 내가 옷 좋은 거 한 벌 더 입는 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 작은 것이라도 오늘 좀 흘려보낼 수 있고 나눌 수 있는, 그래서 은밀하게 하나님 앞에 은밀하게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저는 지금까지 청주시 서원대학교 옆에 위치한 이 소금제작소, 교회를 섬기는 소금제작소 공장장이고요. 네, 청주 지역에서 중학교, 고등학교, 또 대학교, 또 직장 안에서 이렇게 말씀 큐티 나눔이나 또 예배를 세우길, 기도 모임 세우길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연락 주시면 서로 시간 맞춰서 찾아가서 그렇게 하나님 더 알아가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